쥬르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
아이고, 아이고, 아빠한테 왔어.
어디로 갈 거야?
쥬르 어디로 갈까?
응? 집에 갈까? 들어가자.
쥬르 집에 갈 마음이 없는데. 쥬르 거기 화장실인데. 화장실에, 화장실 그쪽으로 가면. 화장실이야, 거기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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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쥬르. 쥬르야.
아빠 뭐라 그랬어? 아니야, 너 소리 있으면서 뭐라 그래? 쥬르야. 아, 코코코코코.
쥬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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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쥬르야. 쥬르. 또 으르렁 대봐. 응.
입실로 끓인다. 쥬르. 쥬르야. 아이고, 이뻐라, 이거 이뻐라.
으르렁 대봐, 으르렁. 어?
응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? 일어날라고? 엉코, 엉코 보자. 어차. 어차, 일어날 거예요.
으르렁 안 되는데? 모르는데?
아이고, 이뻐라. 쥬르. 왜, 겁내? 겁나?
응. 에이!
<laughs> 뭐라 그랬어?
에이!
<laughs> 귀여워라.
에이! 에이, 눈 봐, 눈 봐, 눈 봐. 에이!
흰자 봐, 흰자.
응. 에이! 에이!
<laughs> 아빠 눈 아이고, 좋았죠. <laughs>
쥬르야. 쥬르야.
쭈쭈쭈쭈야.
너 남자야, 아니야?
쭈쭈쭈쭈야. 쭈쭈쭈.
쭈쭈쭈쭈쭈쭈쭈쭈야. 이뻐라. 쥬르. 아이고, 잠이었죠요. 꿀잠 줘. 꿀잠 자.
쥬르.
꿀잠 주무세요.
쥬르.
부르지 마세요, 아빠. 쥬르 잠자요. 부르지 마세요.
쥬르야. 아빠가 맨날 불러.
<laughs> 아, 귀여워.
아빠한테 화낼 거야.
진짜 뭐야?
응?
아, 귀여워.
어? 왜 그래?
아, 귀여워.
쥬르야, 안 그래도 엄마한테 맨날 욕먹는데. 응? 쥬르야. 쥬르. 응?
쥬르야.
야, 쥬르야.
아, 귀여워.
쥬르도 아빠, 응? 좋아해줘야지. 응?
아, 귀여워.
응? 엄마보다 더 좋아해야 되잖아. 엄마는 맨날 아빠 갈고. 응? 쥬르는 아빠 좋아할 거야, 안 좋아할 거야? 응? 쥬르야. 아, 눈 봐라, 눈 봐라, 눈 봐라, 눈 봐라.
그래, 쥬르야.
어?
아빠 이상 소리 하지 마세요, 그래라.
어?
그래.
쥬르씨. 아빠가 유튜버 됐어. 쥬르야, 영상 많이 올려줄게. 쥬르야. <laughs> 싫어? 오래된 영상 많이 올려줄게, 쥬르야. 우리 쥬르 사랑해. 쥬르 힘들어. 어? 쥬르야. 힘들어. 쥬르.
얼른 자라, 너. 다시 그래.